네, 안녕하세요. 에픽게임즈 코리아 커뮤니티 매니저 최진영입니다. 에픽게임즈 코리아 직원분만 아니라 어, 한국 커뮤니티 멤버들의 노하우와 팁을 배워볼 수 있는 에픽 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에픽 라이브도 커뮤니티 멤버분께서 진행해 주실 텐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리얼 커뮤니티에서 지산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동명입니다. 김지산이라고 하고요. 현재 엔씨소프트에서 티에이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에픽 라이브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을 뵈어 반가운 만큼 반가운 것이 또 있는데요. 오늘 에픽 라이브의 제목에서 언급된 햇살 좋은 날입니다. 이 작품의 일 년 전이죠. 네, 한국 커뮤니티를 위해 진행된 언리얼 게임잼인 ue4jam 코리아 이공일구에 참가하셔서 햇살 좋은 날로 우승까지 거머쥐셨습니다. 네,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높은 비주얼 퀄리티가 인상이 남았던 작품인데요. 오늘 에픽 라이브에서 다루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간략하게 작품 소개와 함께 오늘 다루실 내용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작년에 ue4jam 코리아 주제가 힐링이었는데요. 따뜻한 느낌의 게임을 전부터 만들어보고 싶었었는데 원하던 방향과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도전해 봤었습니다. 언리얼 잼 특성상 게임 개발에 많은 시간이 주어지지 않아서 저 혼자 게임의 시스템이나 기능 구현을 높은 단계까지 하기는 힘들 것 같아서요. 시각적인 부분이라도 완성도 있는 결과물을 내보고 싶었었는데 제 예상보다 좋은 결과물이 나와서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네, 레벨을 구성하고 라이팅을 꾸미는 데까지는 대략 하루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요. 빠른 시간 안에 라이팅을 쉽고 완성도 있게 보여지게 하는 방법인 것 같아서 라이팅하는 많은 방법 중에 하나로 공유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아, 네. 퀄리티 좋은 작품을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내는 실력이시니 언리얼 엔진 숙련도가 정말 높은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최근에, 어, 새롭게 런칭한 커뮤니티 프로그램인 언리얼 위키로도 매회 선정되시는 만큼, 어, 뛰어난 지식을 커뮤니티와 공유하면서 활발한 커뮤니티 활동을 이어나가고 계신데요. 언리얼 엔진은 어떻게 접하시게 되었고 또 사용하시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기능 또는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은 어떤 기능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언리얼 엔진은 쓰리 버전 때부터 관심 있어서 유디케이로 공부했었는데요. 예, 알아보기 어려운 shader code가 아닌 visual material tool로 캐릭터나 배경 에셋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저에게는 큰 관심 분야였습니다. 지금도 업무적으로는 가장 많이 다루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게임 내의 간단한 기능은 코딩을 하지 않고 blueprint로 구현할 수 있는 부분과 영상 연출을 위한 시퀀스 툴이 저에게는 재밌고 계속해서 공부해보고 싶은 부분입니다.
아, 네. 수년간 쌓으신 그 노하우와 팁을 또 공유해 주시기 위해 오늘 에픽라이브에 출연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에픽라이브가 아트 분야 및 디자이너를 꿈꾸거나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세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 좋은 날 라이팅 구현 팁을 공유합니다. 작년 언리얼 포잼 코리아에 출품한 햇살 좋은 날을 제작하기 전 light bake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연구했었는데 수많은 라이팅 옵션과 각자 다른 앱표를 사용한 여러가지 환경 세팅들이 있었습니다. 결론은 라이팅의 정답은 없고 구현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환경값들을 세밀하게 조절해 나가야 합니다. 라이팅을 구현하는 여러가지 방법 중 하나로 이 영상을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씬 구성 및 환경 세팅, lightmass와 라이트 세팅, 디테일 작업 및 마무리 작업으로 구성해 봤습니다. 제가 라이팅에 사용한 주 재료는 directional light와 skylight, exponential height fog입니다. Directional light를 태양광으로 사용하고 환경광은 skylight와 exponential height fog를 사용했습니다. 라이트의 mobility는 구워진 light map과 동적인 그림자를 사용하는 stationary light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파일 메뉴 새 레벨을 불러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directional light와 skylight 그리고 exponential height fog를 불러옵니다. 이제 쓰리디 맥스에서 미리 제작해놨던 방 static mesh를 가져오겠습니다. 위치는 모두 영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방은 빛이 들어오는 부분은 창문을 설치할 부분만 남겨두고 모두 밀폐된 공간으로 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방 안이 검고 벽면에 preview라고 글씨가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skylight와 directional light를 일단 movable로 변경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방 안에 빛이 들어오도록 라이트 각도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빛에 따라 화면이 어두워지거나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auto exposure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생기는 현상인데 화면 구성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으니 auto exposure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편집, 프로젝트 세팅을 열어주시고 렌더링 탭 안에 있는 디폴트 세팅 안에 있는 auto exposure를 해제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화면이 어두워지는데 이 상태에서 post process volume을 설치해 주겠습니다. 사이즈를 키우겠습니다.
그 후에 Post Process 볼륨 안에 있는 Exposure 탭으로 가셔서 Exposure Compensation 값을 삼으로 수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min과 max 값 모두 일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화면이 밝아지거나 어두워지지 않아서 작업하시기에 편합니다. 이제 static mesh들로 화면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라이트 환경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라이트가 잘 구워질 수 있는 환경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Light Math 관련 actor와 Light Math 세팅을 한 후에 Directional Light로 따뜻한 색을 내도록 세팅하고 Exponential Height Fog로 환경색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mesh들로 방안을 꾸며놨습니다. 네, 이제 Light Math Portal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클래스 검색창에 Light Math를 검색해 줍니다. Light Math Portal actor를 드래그해서 창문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크기로 포탈 크기를 맞춰줍니다. Light Math Portal을 설치해주면 더 많은 라이트 광선이 계산되므로 창문에서 빛이 들어오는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Light Math Importers 볼륨도 설치하겠습니다. 이 볼륨 안에서 Light Math 계산을 집중시켜줍니다. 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제 World 세팅으로 가셔서 Light Math 관련 옵션을 조절하겠습니다. Directional Light 반사 횟수를 이십 정도로 조절하겠습니다. 그리고 Skylight 반사 횟수도 이십 정도로 조절하겠습니다. 이제 light bake 준비가 끝났습니다. Static mesh를 배치하기 전 Movable로 세팅했던 라이트의 mobility를 수정하겠습니다. Directional Light는 Stationary Light로, Skylight는 light map에 부어지도록 static으로 변경하겠습니다. Lighting Quality는 Preview로 해보겠습니다. Lighting만 Build를 클릭합니다. 라이트 build 중 메시지가 우측 하단에 보이고 라이트 계산이 시작됩니다.
라이팅 build가 완료되었더니 방 안이 환해졌습니다. 그림자 해상도가 그리 좋아 보이지 않지만 이 상태에서 Cascade Shadow Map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Dynamic Shadow Distance 값을 조절해 주시면 Dynamic Shadow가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Cascade 값을 사로 변경해서 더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사탕 액자 쪽에 얼룩이 보입니다. 지저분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Light build 값을 조금 수정해 보겠습니다. Lightmass 세팅에서 Static Lighting Level Scale 값을 영 점 삼으로 수정합니다. 이 값이 낮아질수록 그림자 quality는 높아지는데 계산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네, 아까보다 계산 시간이 늘어난 게 느껴집니다. 액자 쪽에 있던 얼룩이 이제 보이지 않고 실내 밝기도 전보다 조금 밝아졌습니다. 네, 이제 방 안에 따뜻한 느낌이 들도록 Directional Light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Directional Light 안에 있는 Use Temperature를 활성화시키고 Temperature 값을 삼천오백 정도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노란색 빛이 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온도 이미지를 잠시 보시면 이른 아침에 해가 떠오르는 따뜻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삼천오백 정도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Directional Light 색상을 변경하셔도 되지만 색 온도를 사용하시면 따뜻하고 차가운 느낌을 내기가 쉬워서 사용해봤습니다. 이제 다시 build를 걸어보겠습니다. 노랗고 붉은 햇빛이 방 전체를 비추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느낌이 좋으시면 이대로 라이팅을 마무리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푸른 하늘을 방 안에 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nential Height Fog를 클릭하시고 Fog in Scattering 컬러 값을 수정합니다. 일 값 이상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파란 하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하시는 하늘 색상으로 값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Fog 값을 설정하시면 방안이 fog 때문에 뿌연 느낌이 드는데 이 부분은 Start Distance 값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 안에 반사값을 가진 물체들이 좀 더 색상을 잘 반사할 수 있도록 Sphere Reflection Capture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Reflection을 검색하시고 설치해 줍니다. 이제 다시 light build를 하겠습니다. 혹시 light build quality를 올리신다면 quality는 올라가지만 그에 따른 라이트 세팅 값을 변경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대한 빠르고 간편하게 라이팅하는 방법을 전달 드리려고 라이트 품질은 계속 preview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light build가 완료되었습니다. 노란색으로만 가득 찼던 방이 이제 푸른색이 돌기 시작합니다. 옆벽을 보시면 지금 방 모서리에 푸른색으로 빛이 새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light map 해상도 문제입니다. 최적화 view mode에서 light map 밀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로 보게 될 책상 쪽은 light map을 대부분 균일하게 해두었습니다. 시야에 거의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 우측벽은 최적화를 위해 light map 밀도를 낮춰두었습니다. Lighting 탭 안에 Overridden Light Map Resolution 값을 책상 쪽 벽과 비슷하게 조절해 보겠습니다. 뒷벽의 경우는 카메라에 들어오지 않으므로 엄청나게 낮은 해상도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제 다시 build를 걸겠습니다. 메시지 로그에서 에러 메시지가 보이는데 라이팅이 완료되면 사라집니다. 네, light build가 완료되었습니다. 푸른색으로 빛이 새던 부분이 사라졌습니다.